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원 창룡문 바로 인근에 위치한 토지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창룡문에서 팔달구청과 화성 행궁으로 내려가는 사 차선 창룡 대로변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토지 투자용으로도 추천드리며 토지를 매입하셔서 카페나 공방, 공간 임대, 주택 등을 지으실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매물번호 칠백삼 번입니다. 위치는 경기도 수원시 팔달구 남수동에 위치하며 건물이 멸실된 나대지로 칠십이 평입니다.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상권이 빠르게 확대되고 있는 블럭으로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어서 카페나 여러 용도로 사용하시기 좋아 보입니다. 시세 대비 저렴하게 바로 접해 있는 토지들을 추가 매수하실 수 있다는 점이 참 매력적인데요. 추가로 만약 매수를 하게 되면 총 토지 면적이 이백오십구 평이 됩니다. 최근 한옥식 호텔이 준공 준비를 하고 있는 곳으로 앞으로 더욱더 핫한 지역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본 매물의 가격 및 상세 정보는 하단에 더 보기란을 클릭하시면 상세하게 기재해 두었습니다. 추가 궁금하신 사항은 유선 문의하시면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다양한 매물 접수와 매물 문의 또한 이십사 시간 환영합니다. 매물 접수해 주시면 다양한 마케팅 채널로 신속하게 진행해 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로운 좋은 매물들과 부동산 관련 실시간 정보들을 가장 먼저 접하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